공삼팔이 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게 모두 참이라고 하니 아까 말씀드렸죠? 말씀드렸듯이 대우를 구하고요. not S는 Q다. 그래서 똑같이 대우를 구해요. 그리고 이것도 대우를 구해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는 거죠. 어떻게 묶을 수 있는지. 네, 이렇게 P를 꼬리 물기 가요. not Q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이렇게 not Q가 S가 되네요. 그래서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니은 매핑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P는 P랑 S의 관계요. P는 S의 충분 조건이네요. 그래서 안 되네요. Q는 R이기 위한 Q랑 R 관계 살펴보면요. not R은 not Q죠. Q는 R이에요. 그래서 충분 조건 맞네요. S는 R이기 위한 필요 충분히 이게 회전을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오면 필요 충분히 돼요. 근데 아니잖아요. 그래서 니은만 답이 됩니다. 네, 이 번이에요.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